안녕하세요. 무깨비 신현묵입니다. 오늘 아침 긍정 확언 십구 일째가 되었습니다. <laughs> 아, 오늘도 저에게 해주고 싶은 말 하겠습니다. 나는 긍정적인 사람이다. 아, 사실 이 말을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 어제도 제가 찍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많이 투덜, 투덜거리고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입니다. <laughs> 근데 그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거를 뭐 재밌게 받아들여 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안 그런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얘기를 들어보면 그게 썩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 스스로 느끼기에도 그런 것 같고 주변에서도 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불만이 많냐 이런 얘기. <laughs> 그 결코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저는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사람이 되기로 했습니다. 나는 긍정적인 사람이다. 모든 면에서 아주 긍정적인 사람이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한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 긍정적인 사람이다. 긍정의 힘, 긍정의 힘이 굉장하다고 하잖아요. 저도 긍정의 힘을 느껴볼까 합니다. <laughs> 오늘부터 새롭게 태어나는 거죠. 나는 긍정적인 사람이다. 근데 실제로 이 아침 긍정 확언을 찍으면서 제가 많이 긍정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 굉장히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아침 긍정 확언의 힘이 정말 엄청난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계시면 진짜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뭐 아직 이십 일밖에 안, 아니 십구 일밖에 안 됐지만 진짜로 힘이 느껴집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여러분 날씨도 궂은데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